자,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전반의 복선 결선도를 완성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 접지공사의 종별을 같이 기입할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좀 옛날 문제라서 종별 이런 단어가 나온 거고 그냥 접지공사를 어, 같이 그려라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그림을 처음, 처음 딱, 딱 보시면, 자, 여기, 여기를 잠깐 볼게요. 자, 여기가 N이고요. 여기가 B고요. 여기가 A입니다. 어, 우리가 간선이 A, B, N으로 되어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 N이 중성선이잖아요. 그러면 중성선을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쭉 가서 여기서 선이 끊긴 게 보이시죠? 그래서 얘가 어디까지 가야 돼? 요 중성선 터미널로 가야 돼, 여기. 그래서 그게 바로 요 그림에서 요 부분이 되는 거죠. 요 부분이 그려져 있어야 돼요. 요 부분. 요 부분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어디가 A입니까? 자, 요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어디가 A인지 어디가, 어디가 B인지가 되게 중요한데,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요 라인, 요 라인이 A가 된다라는 게 좀 중요하고요. 그 다음 요 라인, 자, 요 라인이 B가 된다라는 게 중요해요. 가운데가 B고요. 그리고 마지막 여기가, 여기가 N이다라는 거. 그러면 요거는 부하집계표를 보면서 하셔야 돼요. 그러면 부하집계표가 앞부분에 있단 말이야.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어, 저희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어, 일 번과, 자, 일 번과 그리고 이 번은 어디 A, B에 같이 연결이 돼 있어요. 일 번과 이 번. 그리고 삼 번, 사 번, 칠 번이죠. 삼 번, 사 번, 칠 번은 어디에만 연결돼 있어요? A에만 연결돼 있어요. A. 정확하게는 A와 N에 연결된 거죠. 그리고 몇 번, 몇 번? 어, 오 번, 육 번, 팔 번. 오 번, 육 번, 팔 번은 B와 N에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만 체크하시고, 예, 바로 문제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N선을 먼저 그려놓고요. 그 다음에 자, 우선은 여기 보면은 공통인 거를 먼저 할지 아니면은 우리가 다른 거를 먼저 할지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면은 일 번하고 이 번을 보면 어, 여기에 뭐가 되어 있습니까? 요 차단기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일 번하고 이 번에는 차단기가 같이 물려 있다라는 건 A, B가 같이 연결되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얘를 나중에 그리셔도 되고 공통을 나중에 그리셔도 되고, 어, 우선은 저는 공통 먼저 그리지 말고 중성선을 먼저 잡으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중성선은 어떻게 잡히냐면, 요거 색깔 좀 바꿀게요.
저희 답하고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여기, 여기 중성선이잖아요. 이렇게 중성선 하나 이렇게 쭉 가고, 자, 여기도 중성선이 이렇게 쭉 가고, 중성선은 이렇게 쭉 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중성선이 이렇게 쭉 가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볼드 표시를 하셔야 되죠. 자, 항상 접속되는 점에다가는 이렇게, 예, 볼드 표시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 제가 뭐부터 연결했냐면 중성선서부터 연결했어요. 그러면 여기도 중성선 있고, 지금 요거 한 거예요. 여기도 중성선 있고, 여기도 중성선 있고, 여기도 중성선 있다. 그래서 N에다가 다 연결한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삼, 사, 칠은 A에 연결되면 되죠. 그러면 자, 삼, 사, 칠은 A에 연결되는 거니까, 자, 어디가 A라 그랬어요? 아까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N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요게 A에 연결되면 돼요. 자, 삼하고 사가 여기, 여기랑 연결이 딱 되면 되겠죠? 그리고 어, 오하고 육은, 자, 여기 다시 열게요. 다시 열어서 오하고 육은 B하고 N하고 연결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고, 그리고 칠도, 칠도 어디에? A에 연결이 돼야 되고요. 그죠? 그리고 팔이 어디에? B에 연결돼야 되는데, 자, 이때 이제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자, 우선은 요거 A랑 연결되는 거 삼 번하고 그리고 칠 번 A에 연결되고요. 그 다음에 B에 연결되는 게 바로 오 번하고 육 번이니까 여기 오 번 샵 오, 샵 육, 샵 육이잖아. 그럼 여기 오 번하고 육 번하고 그 다음에 팔 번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팔 번은 어디야? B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지금 여기 겹쳐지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이 돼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그림이 나오는 거고, 일부 어, 답안지에서는 얘를 이쪽에다 두고 얘를 이쪽에다 두, 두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차피 용량이 같아서 그건 가능하지만 실제 그렇게 그리다 보면은 좀 문제가 좀 바뀌어져서 나왔을 때 어, 그렇게 못 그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서 저는 원칙적으로 그냥 그려드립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A하고 B, 어, A하고 B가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경우 같이 볼게요. 자, A하고 B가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자, 얘랑 얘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얘가 얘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여기가 뭐로 들어갑니까? 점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여기다 점을 찍든 요렇게 점을 찍든, 아니면 반대로 나는 여기 안 찍고 나는 반대로 이렇게 안 찍고 이렇게 찍고 싶어. 나는 여기에다 찍고 여기에다 찍고 싶어. 이렇게 찍어도 상관은 없어요. 전혀 상관없는 거니까, 자, 어떻게 찍든 상관없는데 저희는 답안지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에 점을 찍었고 여기에 점을 찍고, 그래서 지금 샵 원과 샵 투는 공통이고요.
얘네 둘은 공통이고 샵 쓰리와 샵 포와 샵 세븐, 칠 있죠? 샵, 샵 칠. 얘는 뭐다? A 쪽이고요. 그 다음에 샵 오와 어, 샵 육과 샵 팔은 뭐다? 얘는 B 쪽이죠? B쪽 간선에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그 그림이 지금처럼 요렇게 답으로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답으로 나왔다라는 거. 그래서 이 그림을 어, 좀 보셨던 분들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게 분전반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연결하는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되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한 번도 보신 적이 없는 분들이 보시기에는 되게 어려운 내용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 문제는 설비 불평형률은 몇 퍼센트인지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단상, 저희 단상, 단상 삼선식에서 어, 설비 불평형률식이 있죠. 설비 불평형률식. 그 식이 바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총 부하 설비 용량, 전체 부하 설비 용량을 뭐로 나눈다? 이분의 일, 즉 이로 나눠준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어, 중성선과 전업, 전원, 전압측 전선 간에 접속되어 있는 부하, 즉 얘는 이제 피에이와 피비죠. 피에이와 피비 간에 뭐를 예, 차를 해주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피에이와 피비 간에 차를 해주면 된다. 그래서 자, 총 부하 설비 용량은, 자, 다시 잠깐만 앞으로 갈게요. 여기 보면 요게 총 부하 설비 용량입니다. 요게 총 부하 설비 용량. 그래서 얘네 두 개를 더하면 총 부하 설비 용량이 되고, 그 다음 자, 얘네 세 개를 더해요. 이렇게 세 개. 천, 천사백, 칠백 얘를 다 더해. 그러면 요게 어, 삼천백인가요? 삼천백이 나오는데 요게 A 부하 어, 설비 용량이 되고, 그 다음에 육백, 천, 칠백을 다 더해. 그러면 요게 이천삼백이 나오나요? 요게 B 부하 설비 용량. 그래서 이 둘의 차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 어, 문제는 바로 뭐가 된다? 요 삼천백이라는 게 A. 아까 얘기했던 요게 A, 피에이가 되는 거고, 얘가 피비가 돼서 요 둘의 차가 되는 거고, 얘는 아까 어, 맨 밑에 있었던 공통부하까지 포함한, 공통부하 설비 용량까지 포함한 오천과 사천이백을 더한 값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 주시면 십칠 점 삼구일이 돼서 십칠 점 삼구. 자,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오 번까지에 대한 문제 저희가 다 풀어봤는데요. 자, 어, 이 부하 집계표를 이용한 간선의 굵기라든가 전선간의 굵기라든가 또는 분전반의 결선도, 어, 그리고 또 설비 불평형률까지, 자, 이런 형태의 문제는 워낙에 시험 문제로, 어, 기출 문제로 많이 나왔던 문제라 아마 제가 이렇게 동영상 촬영을 안 해드려도 대부분 수험생분들은 다 푸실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또 이제 이 그림 그리는 거 이런 것들도 기출 문제만 보고 혼자 공부하셨던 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많이 어려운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 유튜브 강좌를 한번 통해서 어, 보시고서 어, 시험장에 가시면 충분히 더 쉽게 어, 합격하실 수 있겠죠. 자, 우린 여기까지 좀 얘기를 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고 재미있는 문제를 가지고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